자, 한번 읽어볼게. 시험 포인트가 있는지만, 킬러 문제가 있는지만 보자. 눈 속에 벗을 찾아갔다 허탕을 치고 이규보. 눈빛이 종이보다 더욱 희길래 채찍 들어 내 이름을 그 위에 썼지. 바람아 불어서 땅 쓸지 마라. 주인이 올 때까지 기다려 주렴. 이규보의 그리움의 시인데, 이규보는 고려 말 최고의 문인 중에 한 사람이야. 고려에서는 최고의 문인이라고 보면 되는데, 무신난 이후에 등장해 이규보가. 그래서 그때 신흥사대부에 해당하거든. 그래서 이규보는 동명왕편 등등 굉장히 중요한 작품들을 많이 써서 중요한 문인이기도 하고, 어, 그런데 또 현실에 타협해서 어, 높은 벼슬을 했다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현실지향적이다 이렇게 비판하기도 하는 사람이야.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면 여기는 이 그리움이 충신연군지사가 될 수도 있다. 그게 시험 포인트야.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게 킬러 문제야. 눈 속에 벗을 찾아갔다 허탕을 치고. 근데 이제 눈 속에 찾아간 벗이 누구냐라는 거야. 그럼 실제로 그러면 눈을 헤치고 내 친구를 찾아갔더니 없어서 나 왔다가 이렇게 써놨다라고 생각하면 뭐 편하지. 그러면 뭐 특별한 게 없잖아. 친구 찾아가는데 친구 없었네. 친구가 없으니까 내가 거기다가 이름 써놓고 어, 충 다녀감. 우정에 대한 그리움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지만, 눈 속에 벗을 찾아갔다는 것은, 눈이라는 것은 어쩌면 임금 옆에서 자신을 밀어제끼는 어떤 세력, 시련과 그런 세력일 수도 있다. 그래서 왕에게 자신의 마음을 보여주는 사미인곡과 같은 충신연주지사 또는 충신연군지사로 해석할 수 있는 게 이거의 킬러 문제다. 작품 속에서 화자는 어떤 사람일까? 말을 타고 먼 길을 달려 친구를 찾아왔고 눈발을 종이로 인식하는 것으로 미루어 상류층의 문필 계층이다. 이런 정도의 해석은 킬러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다.